자, 안녕하세요. 코인 설명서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0월 27일 오후 2시 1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보여드릴 코인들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코인들입니다. 수익률 잘 보세요. 자, 도지, 아크, 스토리지, 이더리움, 오브스, 파워레저, 메타디움, 하이파이까지 전부 단기 급등 나와주었습니다. 자, 상승 직전 코인들 타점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24시간 언제든 입장하시면 되세요. 참고로 설명서 무료 정보방은 유료 리딩방 아닙니다. 돈 주셔도 제가 안 받아요. 저 돈 많습니다. 그냥 실시간 타점과 정보 일일이 잡아드리며 그냥 수익 떠먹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고 정말로 큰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방으로 바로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코인들 정말로 단기 급등 나와주는지 한번 두 눈 똑바로 뜨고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줄여서 스테이터스라고 할게요. 결론부터 말하는데 단기 급등 무조건 나올 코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쉽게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초보자분들도 보기 쉽도록 제가 미리 parallel 채널을 그려놓았는데 parallel 채널은 말 그대로 고점과 저점이 서로 평행을 이루면 일정하게 상승 혹은 하락하는 패턴을 말하는 겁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자, 현재 스테이터스 코인은 10월 중순부터 상승 parallel을 만들어 가며 상당히 규칙적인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상방 터치 후 하방 터치, 또다시 상방 터치 후 하방 터치, 이렇게 매우 일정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현재 위치 채널의 하단부에 매우 근접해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전에 이미 고점을 한번 뚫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흐름을 고려했을 때 이제 곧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채널의 하방을 터치해주고 그 이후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채널의 하방을 터치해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매수한 후 채널의 상방 구간까지 오르면은 팔면 됩니다. 이 말도 물론 맞는 말이긴 하지만 초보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나 맞는 말입니다. 자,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두고 거시적인 관점을 보자면 제가 미리 가로줄을 그어드린 약 38원 부근을 지난 1년 전부터 현재까지 상당히 두터운 매물대가 위치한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가장 강력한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구간이라는 건데 현재 스테이터스는 해당 구간을 지난 25일 돌파한 후 현재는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질 않고 있는 거죠. 또한 10월 20에 나왔던 고점부를 보시면 채널의 상방 라인을 시원하게 돌파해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즉 현재 이어지고 있는 parallel 채널 자체에 대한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거래량 또한 어마어마한 양이 들어왔죠. 바로 이러한 지점에서 스테이터스 코인의 가격을 작정하고 끌어올리려는 세력들의 의도를 엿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아직 본격 상승이 시작되지 않은 현재 가격대가 절대적인 매수 기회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적어도 원까지는 단기적인 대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단서를 찾아 타점을 공유해드리며 지금 이 시간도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익 인증조차 하지 못하고 말만 해대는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로 설명서 무료 정보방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 언제든 편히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투자를 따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투자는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를 따라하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정보방으로 들어와서 안전한 수익 저와 함께 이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